아, 이거 페이트는 지, 이제 지원받은, 지원받았는데 저는 저격을 해버렸어요. 네, 혹시라도 가위바위보 진짜 못해요. 네, 저 어제 다 졌어요.
주사위 던질 수를 정합니다.
아, 이게 방풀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제 가위바위보 승률이 거의 팔십 퍼센트였어요.
턴이에요. 랜덤 시작하세요.
질 확률이. 자, 행템 보고 시작할게요. 자, 행템 그대로고요. 저는요, 저 공방무시, 그리고 독점 방지, 그리고 공방, 그리고 첫턴 더블이고요. 자, 자, 페이트는요. 자, 신부터, 아, 그 뭐예요, 이거? 책가방 팔십, 더블 이십사, 그리고 더블 씨 월급 사십 퍼센트. 자, 그리고 출발지 월급입니다. 자, 어, 잠시만. 야하, 나, 아유, 나 오토 돌아갔다. 저, 마녀님 반가워요. 월급 팔십, 자, 칠십 포춘, 별사탕 불증, 그리고 전자발입니다. 성태님 반가워요. 네, 첫턴 더블, 자, 그리고 렘마 한 번 더. 자, 독점 방지, 마지막은요, 신무딸 삼십이네요. 아, 나 주사위 안 굴렸는데 무인도 가버렸다. <laughs> 아, 근데 페인트로 하니까 좀 이상하지 않나요? 페인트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자, 일단 관광지 한번 노려볼게요.
My turn. 육. My turn.
음, 자, 둘 다 캐릭이 안 팔아요 있는 캐릭이에요. 지금 안 팔아요는 두 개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만 있는데 안, 왜 안 나올 거예요? 아, 근데 그 트럼프가 그게 그거예요. 락이에요. 예, 트럼프, 그게 락이에요. 엄청 안 나옵니다. 그거. 어예, 더블 씨 월급 사십 퍼센트. 자, 그리고 자, 첫 턴 더블 들어있으니까 사사팔. 트럼프가 제일 안 나네. <laughs> 인정. 네, 그 진짜 인정입니다. 트럼프가 굉장히 안 나옵니다. 그거 캐릭터의 상징팩이라는 그 카드팩을 얻기 위해도 솔직히 거의 결보가 들어가는데 거기에서 이 퍼센트 들어가야 돼요. 아, 전 뽑았습니다. 네. 아, 시공조아님도 반가워요. 마가 안 팔아! 안 팔아. 아, 소피가 보조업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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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이 풀리면 지금 현재로서보다 훨씬 더 많이 내려갈 확률이 좀 높아요. 네. 아예 보조업이 풀린다는 건 그냥 소피를 그냥 순위에서 내리려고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My turn. 랜드마크
어허, 자, 그러면은
더블 십이.
헐, 시험을 잘 쳐주셔야 되는데, 자, 팔레트. 자, 그리고
더블.
자, 여기서 자, 가위바위보 한번 해요. 자, 가위바위보.
자, 어떻게 될까요? <laughs> 괜찮아요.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그래도 네, 저한테는 이게 있어요.
도시를 유지했어요.
자, 일단 팔레트 됐고요. 아, 방풀 재미나구만. 누구예요?
My turn.
아, 진짜. 아, 오됐다. 아, 내려갔다. 아, 그거 뭐예요? 아유, 주사위가 끊겼어요. 아, 뭐예요? 방풀 재미나다.
도시를 선택하세요.
<laughs> 괜찮아요. 자, 자, 그래도 투덕입니다. 어, 생각보다 이게 팔레트랑, 이봐요, 팔레트. 이게 지금 현재 유맥스 버프 있는 상황에서 팔레트와, 어, 너무 페이트와의 너무 조화가 너무 좋아요. 어, 한 번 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 페이트와 이 뭘까요? 렘마 암파라요를 쓰기 전에 렘마를 수급할 수 있다는 거, 팀 스킬로 사십 퍼센트 이렇게 독점하시 된다는 건 제가 봤을 때 이거 와, 이거 페이트의 단점을 조금 보완시켜주는.